안녕하세요. 창작가 박대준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작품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스타크래프트 테란 건물 2편인데요. 저번에는 좀 큰 건물 위주로 이렇게 보여줬는데 이번에 보여줄 거는 좀 작은 건물 위주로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앞에 보이시면 건물들이 많이 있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스타크래프트 2 위주로 좀 이렇게 많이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2에 나오는 건물들이 만들어 보았고요. 한번 하나씩 한번 소개해 볼게요. 네. 일단 이거부터 보여드리자면 <clears throat> 얘는 인체공학소라고 우리말로 하면 그렇다고 하는데 좀 틀릴 수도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마린이나 메딕, 고스트를 특히 마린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좀 이 건물을 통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뭐 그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마린 이렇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뭐 다른 유닛들도 좀 약간 소형 유닛들을 업그레이드 하거나 아니면 생산하기 위해서 짓는 그런 건물이고요. 그런 역할도 하고 자세한 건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은 얘는 미사일 포탑인데요. 여러분도 스타크래프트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약간 미사일 터렛이라고, 1에서는 터렛이라고 부르는데 2에서는 미사일 포탑이라고 부릅니다. 일단 앞에 보시면 이런 조종석도 이렇게 표현했고요. 양쪽에는 포가 달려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미사일이 나가죠. 옆에는 이런 식으로 약간 각지게 생겼고요. 이렇게 관절이 있어서 이렇게 움직이기도 합니다. 돌아가고요. 스타크래프트 1에서는 미사일이 한 개씩 이렇게 나가는데 얘 같은 경우는 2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번갈아 가면서 나갑니다. 미사일이 그러니까 한 번에는 두 개씩 나가는 거죠.
미사일 포탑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얘는 제가 영상을 보다가 봤는데 얘는 간시탑이라고 얘 같은 경우는 적이 쳐들어왔을 때 그걸 좀 알려주는, 그거를 본진에다가 알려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면 돼요. 약간 망을 본다고 하시면 약간 망을 봐가지고 적이 쳐들어오면 알려주잖아요. 약간 그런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머리 부분이 약간 살짝살짝 움직이고요. 감시탑이고요. 그 다음에는 얘는 용항로라고 하는데 자세히는 무슨 역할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저 나름대로 좀 귀엽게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주선 같은데 이건 건물이고요. 원래 <clears throat> 테란 건물들이 약간 기계적이고 약간 이동도 할 수 있게, 쉽게 말하자면 다음으로 갈게요. 자, 이거는 보급구라는 건물인데요. 원에서도 나왔는데, 좀 모습이 2에서는 약간 좀 다르게, 원에서는 그냥 땅에 고정한 상태로 있지만 2에서는 입구를 막고 얘를 그 아군이 병력이 나갈 때 입구 쪽에 있으면 얘 때문에 이게 못 나가잖아요. 근데 얘가 땅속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기믹이 있어요. 그렇게 바뀌었고, 약간 크기도 좀 원에 비해서 좀 아담해졌어요. 이렇게 생겼고요. 보급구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거 잘 아실 거예요. 벙커인데요. 얘는 해병들이 들어가서 약간 몸을 보호하면서도 방어를 할 수 있게 하는 구조물이고요. 일꾼들도 여기로 피신시킬 수도 있고, 해병 말고도 하영 방사병이라던가 의료관 고스트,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돼 있고요. 불곰도 마찬가지로 불곰이라는 유닛도 있는데 좀 덩치가 커요. 걔네들도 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벙커고요.
그 다음으로는 얘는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이런 구조물도 있어서, 이런 건물도 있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약간 V자처럼 생겼죠. 약간 로봇의 몸통 같기도 하지만 건물이고요. 테란 이렇게 생겼고, 얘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는 얘는 유령 사관학교라고, 그러니까 고스트라는 유닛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이 건물을 지어줘야지 생산할 수 있고, 약간 좀 모양이 요새처럼 생겼다고 봐야 하나? 약간 그런 기계 같은 요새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에는 이렇게고요. 유령 사관학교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는 무기고입니다. 무기고 같은 건물은 그 테란의 골리앗이나 아니면 탱크, 토르, 화염차 이런 유닛들을, 이런 기계 유닛들을 생산할 수 있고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표현해 봤어요. 밑에는 투명 홀더로 때 타지 말라고 이렇게 했고요. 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테란 건물들은 다 완성, 다 보여줬고요. 아직 못 보여준 유닛들도 조금 있어요. 테란인데 지금 만들어 놓은 스타크래프트 작품은 테란밖에 없어요. 프로토스나 저그는 할지 안 할지 그 나중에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른 시간에 다른 작품으로 찾아뵙는 창작가 박대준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